저희 제니스 같은 경우는 저희 제니스 안에서 우리 제니스 안에서 80개까지 강좌가 운영이 될 정도로 직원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왜 이것까지 해야 됩니까? 라는 모범 상생관리단지 선정 기준이라는 것이 있어서 관리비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또 입주민 화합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단지만의 어떤 특별한 커뮤니티가 어떻게 조성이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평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제니스 같은 경우는 세대 관리 서비스라는 곳에 포인트를 많이 두었습니다. 세대 방문 서비스라는 제도를 2013년도부터 시행을 해서 입주 세대를 찾아가서 세대에서 안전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며, 또 세대에서 어떻게 관리하면 또 에너지를 좀 절약할 수 있고, 이런 등에 대한 것들을 직접 방문해서 좀 설명드리고 있는 것이 저희 특화된 사업 중에 하나이고, 또 아마 저희 단지만에서 아주 특별한 시스템인 세대 이력관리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입주 초기에 입주자께서 건설사로부터 분양받을 때 그간의 하자 청구는 어떻게 됐고, 또 어떠한 세대에서 이제 민원이 좀 있었고 불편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전산과 그다음에 또 문서로 이력관리 시스템을 다 갖추고 있어서 이를테면 나중에 이사 온 사람이 아, 이 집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어떻게 좀 처리가 됐구나, 이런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세대 이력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현재 관리자가 아닌 다음에 관리자가 왔을 때도 그 이력관리 시스템을 본다면 아, 좀 더 체계적인 아파트 관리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희가 한번 접목을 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소모임들을 만들 수 있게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은 취미가 같은 분들끼리 모일 수 있도록 했고, 또 그게 이제 동호회라는 것으로 이어졌고, 그 동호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강좌를 만들었는데 많을 때는 한 80개까지 강좌가 운영이 될 정도로 취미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동호회 또 문화 강좌를 통해서 정말로 여기서 아, 살만하는 곳이구나라는 그런 아파트로 만들어가게 된 그런 내용이었었습니다. 요즘에 이제 건설사도 이제 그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스톱 서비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안에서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어떤 문화, 교육, 이런 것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아, 이게 그냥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고 그러니까 어떤 생활을 하는 그런 공간이 아파트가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한번 우리 제니스 안에서 펼쳐보고 싶었던 게 저희 생각이었고, 이게 좀 향후에 이제 더 발전적으로 입주민들이 필요하는 것들이 이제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좀 살펴서 기본적인 플리마켓에서 조금 더 발전되는 모양새로 그렇게 좀 이를테면 접목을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보편적으로 공동주택 관리를 하면서 관리 주체에 대한 불신이 있는 것도 우리 기정사실입니다. 저희들은 그래도 제니스 안에서는 생활지원센터 하면 그래도 좀 믿을 만한 친구들이다라고 주민들이 많이 인정을 좀 해주시는데, 직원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왜 이것까지 해야 됩니까? 라는 그런 의문을 좀 가지게 되는데, 직원들이 자기들을 위한 일이 아니라 입주민들을 위한 어떤 그런 뭔가를 하는 것이 직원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내 일터에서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어떤 결과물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저는 직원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내용을 주민들이 알아주는 게 저희 입장에서는 가장 기분 좋은 일이고 직원들도 가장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정된 서비스는 지속적으로 발전을 시키려고 합니다. 세대 방문 서비스가 됐든지 세대 이력관리 시스템, 고효율 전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지속적으로 확장을 할 예정이고, 또 그리고 주민들 상호 간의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해서 현재 있는 프로그램에서 파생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거나 다양한 프로그램이 더 확대가 되고 발전될 수 있게끔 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어떤 긍정의 에너지로 지금 좀 펼쳐질 수 있게끔 그런 노력을 좀 해보고 싶은 게 저희 작은 욕심입니다.